아이고, 잘하죠? 나도 언니 다음 곡 할게. 잘하죠? 한 번 더.
이리 와, 이리 와.
이쁘나. 어머 세상에나.
돈 받아.
아이고 세상에. 감사합니다.
뒤에 또 오라 그래.
예.
뒤에 오시라 그래.
빨리 와 언니야. 정신 좀 차려라. 돈 나올 때는 좀. 미실 언니 빨리 와. 언니 빨리 와. 안녕하세요. 저 예쁜이 아니에요. 예쁜이 닮은 애예요. 아이고, 예. 언니, 이제 저 예약국에서. 아이고.
자리가 두 개야. 자기도 스타야.
좀 몸 좀 기분 좀 긴장감 좀 풀리셨어요? 이렇게 푸는 거예요. 이렇게 풀려야지. 가만히 있어봐요. 저 또 깜빡했네. 아우, 나는 왜 정신머리가 이런가 몰라. 잠깐만요. 수금 좀 다녀올게요. 아이고, 정신이 하나도 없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주나봐라. 아니, 여기 에코가 왜 안 멀어서 그래. 갈 때까지. 아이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빠는 아침에 줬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자, 우리가요 이렇게 돈을 받잖아요. 우리가 진짜 나라에서 상 줘야 돼. 우리는요 나라를 위해서요 얼마나 많은 일을 하는지 몰라요. 우리 돈 받은 거요 한국도로공사도 보태줘야지. 에? 그 다음에 한국석유공사도 보태줘야지. 우리 올 때 있잖아요. 통행료 도로세 한국도로공사에서 징수하잖아. 그죠? 기름은 한국석유공사에서 수입해 오잖아요. 우리 있잖아요. 우리나라 공기업 도와주는 애들이에요. 우리 그런 애들이에요. <laughs> 자, 다음 곡 뭐 있어요? 네. 자, 이번에 이 노래를 있잖아요. 우리 언니야 오라버니들도 40년 전에 끝발나게 잘 나갈 때 부르시던 노래들이야. 자, 가자!
우 사랑해, 우 사랑해. 가자 사랑아. 이 넓은 세상 저 하늘 아래 하나뿐인 그대여. 내 사랑 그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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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가 원한다면 땅끝이라도 하늘 끝이라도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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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갈 거야. 남쪽도 좋아 서쪽도 좋아 동서남북 어디라도 좋아. 당신이 원하면, 당신이 원하면 나는 나는 따라갈 거야. 사랑아 가자, 내 사랑아 가자, 너 가고 싶은 대로. 사랑아 가자, 내 사랑아 가자, 발길 닿는 대로. 당신이 가는 곳 그 어디라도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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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갈 거야. 우우 사랑해, 우우 사랑해. 가자 사랑아. 끊었어? 네? 아, 저도 봉고 시간 한번 끊으면 돼요. 다음 봉고 단장님 시간이야. 딱 끊어버릴 거야. <laughs> 잘못 눌렀어.